이십사 번입니다. 뭐에 대한 그리냐면 그림을 그려줘, 얘들아.
굉장히
어, 너희들 그림 잘 그리지? 어, 이렇게 집 하나 그려주세요. 지금 내가 여기 새 동네에 이사를 왔어. 근데 옆집에 인상 더러운 회건이가 살고 있어.
저런.
어, 내가 새로운 동네에 이사를 왔어. 이럴 때 이 옆 회건이, 옆집 사는 아저씨 회건이랑 친해질 수 있는 방법 뭐게?
인사한다.
어, 소주 한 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오연매입니다. 그럼 회건이가 뭐야, 이씨 할 수 있잖아. 그치? 어서 근육도 없는 게. 이럴 때 뭐 하냐면 이웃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부탁을 먼저 하래. 저거죠. 부탁. 저기요, 아저씨. 저 우리 집에 못 좀 박아야 되는데 망치 혹시 있을까요? 그럼 여기 있습니다 하고 빌려주고, 아니면 제가 망치질 잘 못하는데 못 하나만 박아주실래요? 그럼 얘가 이 회건이는 뭐가 돼? 이 처음 이사 온 이웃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 그치? 착한 사람. 어떤 좋은 사람의 역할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이제 회건이가 다음에 또 나한테 자기가 부탁 들어줬으니까 나한테 어, 저기 우리 집에 지금 진공청소기 고장나는데 좀 빌려주실래요? 그럼 나도 네 하고 보답할 수 있겠지. 즉 새로운 이웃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부탁을 해서 이런 좋은 관계가 이어질 수 있다. 곧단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음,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은 옛날에 suggest 제안했다. that절해야 한다고, that절이라고 제안했다. 음. 뭐지? 뭘 제안했냐면 newcomer, 얘가 새로 이사 온 사람이야. 새로 이사 온 사람은 어디에? To a neighbor, 어떤 동네에. 동네에 처음 이사 온 사람은 ask, 요청해야 한다 라고 제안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동사 과거인데 여기 왜 현재예요? 이거 물어본 사람 완전 대박. 이거 시험 문제인데.
왜 가운데 왜 현재예요?
어, 그렇지.
Should.
맞아. 여기에
Suggest가 그거 should 그거 해서
맞아. 요구 제한 동사니까 여기 should 생략돼 있어. 와, 범아. 학원 다니니?
저 얼른
어, <laughs> 진짜. 어, 녹화 방송에 너 뒤졌어. 여기 should가 생략됐다, 연서야. 알겠지, 연서야? 네. 그렇지. 그래서 <laughs> 어, 미안해, 연서야. 남학생들이 비웃고 있어. 동네에 새로 이사 온 사람은 부탁해야 돼. 얘들아, ask 다음에 구조 잘 봐. 목적어 to 동사원형. 새 이웃에게 to do. 얘들아, to do a favor가 뭐야? 부탁을 요청하다야.
그나 그녀에게 그녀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요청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원래 to do 누구누구 favor 하면 누구누구의 부탁을 들어주다. 여기 반드시 to 있어야 돼. 다시 새로 이사 온 사람은 옆에 이웃 주민에게 자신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요청해야 된다 라고 제안합니다. 뭐뭐 하면서 citing an old maxim, 옛 격언을 언급하면서 citing 인용하면서 어, 얘가 한 말이 아니라 옛날 격언을 이용하면서 어, 얘가 이제 격언이야. 격언. 옛날부터 내려오는 유명한 말이야. 즉 he 사람은 자, 어, 요 대명사 뒤에도 관계대명사 붙을 수 있어. has done 한 번 했던 사람은 뭐를 했냐면 당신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은 여기까지가 수식어야. 한 번 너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은 will be 뭐뭐일 것이다. 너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은 more 더 ready to 준비가 됐을 거야. 뭐 할 준비? To do you 너에게 another 여기 생략됐다. 여기 kindness 또 다른 친절을 너에게 베풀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뭐야? 나 한 번 도와준 사람은 나를 또 도와줄 준비가 돼 있대. 더 많이. 누구보다? He, 그 사람보다. 짝! 어떤 사람? Whom 목적격이지. You yourself. 네 스스로가 have obliged. 도와줬던 사람보다. 이렇게 된 거야. 네가 친절을 베풀었던, 얘들아, oblige 뜻이 뭐라고? 친절을 베풀다야. 그러니까 뭔 말이야? 내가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보다 날 도와줬던 사람이 앞으로 더 나를 도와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옛말이 있대. 어. 그럼 뭐야? 내 이웃이 나한테 친절을 베풀었어. 그럼 이 사람이 또 나한테 뭐 해줄 가능성이 있는 거야? 또 친절을 베풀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치? 어. 그래서 이 사람의 의견으로 보자면, 프랭클린의 의견에서 보자면, 이거 하는 것은 동명사다. Asking someone for something. 누군가한테, 누군가한테 뭔가를 부탁하는 것은 was the most useful. 가장 유용하고 그리고 즉각적인 즉각적인 초대이다.
유.
초대야, 초대. 뭐, 어, 뭐, 뭐로의 초대야? 나에게로의 초대가 아니라 사회적인 상호작용.
하.
너와 나의 연결고리.
그치? 내가 그런 적 있다? 옆집에서, 옆집에 내가 추석에, 작년인가, 추석이 아니라 언제, 사과를 걸어놨어, 문에. 손잡이에. 옆집에서, 그 옆집이 통영 사람이거든? 근데 남편은, 남편 부인이 이제 엄마가 통영인데, 통영에서 무슨 옥돔이지, 돔. 회를 박스채 갖다 줬어, 나한테. 그래서 그거 이제 처먹고, 나 또 갖다 줘야 되잖아. 그래서 귤 갖다 줬더니, 요번에는 문어 숙회 있지.
왜 남은 거? 왜 남은 거?
어?
왜 남은 거?
내가 다 먹었어. 막, 아, 갖다, 아니, 쓰레기지, 그거.
남은 거 그거.
막 문어 갖다 주고, 계속 왔다 갔다. 지금 이거야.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즉각적인 초대입니다. 이 단어 모르면 안 돼, 얘들아. 즉각적인. 즉, such asking. 그런 요청은, 그런 요청. 어, 뭐에 대한 요청? On the part. 쪽. 파트가 부분이지. 근데 어느 부분이야? 새로 이사 온 사람. 어. 새로 이사 온 사람 쪽에서의 그러한 부탁은 동사 제공했다. 어. 이사 온 사람이 옆집한테 부탁했어. 그 부탁은 제공하는 거야. 누구한테? 그 이웃에게. 얘들아, provide A with B지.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 옆집 사람에게 기회를 제공했던 거야. 그치? 내가 옆집한테 부탁함으로써 그래서 옆집 사람한테 기회를 준 거야. 무슨 기회? 보여줄 기회. 옆집 사람이 자기 자신이나 그녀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야. 좋은 사람으로서. 어. 언제? 첫 만남에. 그치. 그럼 뭐야? 내가 회건이한테 부탁했잖아. 망치 좀 달라고. 그럼 제가 망치 주면서 나 도와주면 쟤는 좋은 사람의 역할을 보여줄 수 있는 거야. 그치? 어. 자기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것은 또한 의미했습니다. that절을. 그것은 의미했다. Latter. 후자는. 후자가 누구야? 후자가 이웃이야, 이웃. 이웃. 여기 있지? 후자가, 즉 회건이야. 후자가 이제는, 이제 뭐 할 수도 있어? 요청할 수도 있어. 요번에 회건이가 요청하는 거야. 누구한테? The former. 전자한테. 전자는 뭐야? 앞에 있는 사람이지? 전자는 누구야? 얘야. 연배야. 새로 이사 온 사람. 그치? 재미나, 그치? 어. 후자는, 회건이는 전자, 연배한테 요번에는 부탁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In return! 그치? 보답으로. 보답으로.
뭐뭐 하면서, 시, 증가시키면서 familiarity, 친밀도를, 친밀도와 신뢰를 증진시키면서. 그러면서 이제 몇 번 부탁 왔다 갔다 하면, 아, 저기요, 회건씨, 우리 집 오늘 회 떠났는데 오실래요? 회건이가, 술은 뭐예요? 다 있어요. 이제 와서 이제 먹고 토하고 막 이런 거지, 그치? 어. In the matter, 끝났다! 연서야, 끝났다. 네! 그런 식으로, <laughs> 그런 식으로, 어, 연서 삐지겠다. 그치, 서인아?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both, 양쪽 다, 양쪽, 어, 새로 이사한 사람이나, 원래 있던 사람이나, 파티가 양쪽이야, 양당. 양쪽 둘 다 could overcome. 극복할 수 있습니다. 뭐를? 그들의 자연적인 뭔가 당연한 hesitancy, 머뭇거림, 쭈뼛쭈뼛, 머뭇거림을 and mutual 또 나왔다. 상호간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뭐의 두려움? Of the stranger. 낯선 사람. 그치? 한마디로 이사가면 옆집한테 뭐 하자? 부탁하자. 그치? 들이대자. 그치? 그럼 나중에 그 사람도 나한테 부탁하고 친해지고. 그치? 그치, 현이야? 아! 오케이. 다 했습니다, 이제. 어, 예진이도 있지? 예진아, 알겠지? 네. 어.
약간 조곤조곤.
음. 어, 나영이 알겠지? 네. 그치? 어. 그래서 얘들아, 여기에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이거 시험 문제 내면 백 명 중에 이십 명 틀립니다. ask 다음에 to 있어야 됩니다. 어. 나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은 more, 더 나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지. more than. 네가 뭐 했던 것보다, 네가 베풀었던 사람보다. oblige, 베풀었다, 도와줬다. 그치? 즉 누군가한테 부탁하는 것은 뭐야? 되게 유용하고 즉각적인 초대. 뭐에? 이거 빈칸 넣기. 상호작용이 즉각적인 초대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기회를 제공했어. 자신의 친절함을 보여줄 기회를 제공하는 거다. 그다음 이제 후자는 전자한테 요청을 해. 보답으로. 어, 또는 반대로. 어, 이번에는 역으로. 증가시키면서 이 빈칸 넣기 아니야? 친밀성 and 신뢰. 그치? 그런 식으로 둘 다 극복할 수 있다. 뭐를, 아, 이 단어도 중요한데. 얘를 극복할 수 있는 거지. 머뭇거림과 낯선 이에 대한 두려움. 오케이. 딱.